조금 움직였는데 땀이 너무 흘려.
뭔가 이제 좀 시원해질 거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 계속 더우니까 더 힘든 거야.
근데 이번 주는 계속 더울 거야. 아, 다음 주도. 이번 달?
어, 추석 지나야지 내 말이야.
어, 너무 더워.
나이스. 어, 지혜 완전 빠르, 빠르게 했어. 좋아. 최고다.
근데 지금 습하기도 너무 습해가지고.
아, 이제.
쌈이.
그래도, 그래도 이틀 전보단 나아.
오늘
개빠르지. 너무 빨라요. 너무 빨라요.
아 미안 미안 미안. 아 오랜만에 쳤어. 오랜만에 쳤어.
어? 화낸다, 화낸다. 나이스 컷.
나 노란 팀이 제일 세다고 느낄 거야. 지금.
어. 저 오늘 소영이 좀 괜찮아.
형,
어, 오늘 소영이 폼 괜찮아.
언니도 아이템 보여줘야죠, 이제.
아이펜?
아이템.
템빨?
템발.
그 지금 유주도 보여주고 있잖아.
나?
아, 밴드.
맞았어?
오.
어.
근데 나 지금 소화됐어.
옆에 지연 있어. 지연 마무리!
다른 데 차도 돼.
어, 안 돼, 안 돼, 안
<laughs> 와우.
안 돼.
돼.
그 유주가 그랬어.
어?
어,
유주야, 그런 말 하면 안 되지.
나야? 억울한데?
억울핑.
아니, 지- 그 준영 아까 실컷 멋지게 탈압박 해놓고.
어?
아, 아니, 아까 실컷 멋지게 탈압박 해놓고 패스미스한 게 좀 웃겼어.
아, 추석 동안은
추석 동안은
뭘, 뭐 할 만했지?
세븐틴이나 봐야지.
까먹었어. 언니, 곧
어?
와, 와,
정한이 군대 가요.
정한이 군대 간다고?
9월, 9월 26일에 간대요.
9월에? 어, 내일 모레 가네?
어. 안 되겠다. 동반 입대. 아, 늦었는데.
어제 ROTC 홍보 행사하던데.
저, ROT, 근데 ROT, ROTC.
네가 못 가는 건 ROTC 뿐이지 않을까?
나 원래 부경대 ROTC 갈래 했는데 그 키디안 때문에 못 갔는데.
오.
어이구, 따끔.
지금 복수했다, 복수. 복수?
아닌데?
<laughs> 아니, 복수전 아닌데. <laughs> 순간적으로.
남자친구긴 해. 아이고.
어 시원해. 야 방금 뛰어가는데 너무 시원하다. 또 뛰어달라 해주면 안 돼?
아 근데 그냥 바람 분 거 아니야?
아 아니야.
이렇게 사람 바람이라고 이거?
얼마나 빨라야 되는 거야?
아 두 명 지나가니까 시원하던데?
지연이 따라가는 거.
두 명 잠시 뛰어봐봐요. 내가 볼게.
어?
어?
지금 경기 중인데 꺼져.
아니지. 경기를 떠나서 우리가 언니인데?
어, 원래 언니들이 해주는 거 아니에요?
아니지. 아이고 야
어, 조심,
아이고
조심해.
조심, 조심. 어, 저, 저기 뭐.
야야.
이제 친해졌다 형이랑.
이제 딜 넣는다.
이제 이제 둘이 친한 거야?
아직 안 친하 아직 안 친하대. 또 수줍어한다. 요 어.
또 수줍어한다.
또 수줍어.
아 근데 진짜 빡빡하다 이 6대6 하니까.
그 오늘 조금 나은 편인 것 같아. 아 지금 6대 6이구나. 우리가 5대 5고.
아, 진짜 육- 우리 5대5였어. 어쩐지 빈 공간이 많이 보이더라.
6대 6 좀 많다 확실히. 네, 어쩐지
어.
민주야 기억해.
에헤이. 되게 뭐라 하네.
그 약간,
나이스.
나이스 민주.
오.
민주야 이겨.
오, 조심.
아, 너무 빨라.
곧 우리의 템포야, 언니.
아이고.
와. 서영이 안 뛴다.
힘들어.
소영 언니, 그리고 안전 풋살 하잖아.
지아 아빠 good.
지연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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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연이
지연이, 지연이.
지연이 좀.
뒤에 지연이. 지연이를 보란 말이야.
와 빡빡하다.
진짜. 잘 뺐다.
와.
우와.
와. 와 대박 완전 까비.
그니까.
아 누가 짖었는데?
아 좀 컸어 짖는 게.
누가 짖었는데? 몇 살이죠?
이어폰 끼고 보면.
좀, 조금 우리보단 나이가 있어서. 92? 모르겠어. 저는 몇 살이야, 연아? 012.
나 모르는, 모르는데.
태연 태연님은 몇 살이셔?
친구 아니야?
신형이 형이니까 93? 93? 가서 물어봐.
오.
나이스. 에? 어?
아,
아, 진짜 우.
무슨 일이지?
와. 지연, 지연아, 발 조심해.
아, 조심, 조심, 발 조심.
<laughs> 지연이 조심해.
지연이가 우리 색깔 다 뺏어간 것 같지 않아? 니는 그래도.
어, 나 이거 안 입어도 되네?
아니야, 언니 그래도 입어요.
내가
같이 덮자.
아니야. 그럴 순 없잖아. 아, 근데 입어버려가지고 빨아야 된다.
아, 어, 어차피 빨아야 되는데.
몰라?
입어.
아, 싫어. 어, 시원해. 야, 이거 하나 벗었다. 시원하다.
아, 금방 왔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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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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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놈의 자식, 저.
한마디 해야겠구만.
한마디야. 아, 아. <laughs> 형민이 빡쳤는데? 오.
근데 남자 한 명 없는 것 치고 우리 잘했던 것 같긴 하다.
맞아, 우리 남자 한 명 부족해.
어, 우리 잘했어.
나이스. 제디코.
나이스, 지혜. 까비, 까비. 지혜 힘내. 숨 쉬어, 숨. 또, 또. 무릎 이제 이만큼 나왔어.
와, 야, 심하게 까졌었구만.
음, 이제 좀.
언니 그거 언제, 언제까진 거였지?
나 토요일.
그때, 그때 걸려가지고.
그때 걸려가지고, 신입.
아, 너 없었나?
아, 나 없었다.
어, 어, 예원이 오기 직전에 아마.
아.
아, 아, 그 친선할 때?
나이스 지연. 고개 들고. 그렇지. 나이스, 나이스.
고개 드는 거 힘들어.
어.
뭔가 실루엣밖에 안 보여.
그래서 나 엄청.
나이스! 마무리!
마무리!
바로, 에이, 먹혀주라.
마무리! 마무리! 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. 집중 좋아.
어?
나이스. 오. 어.
오, 바람 분다.
어.
공간을 넓게 넓게. 그냥 좀 얘기하고 싶었어. 패스 너무 좋은데 조금만 더 넓게 쓰면 참 좋겠다. 나도 못하면서.
아니야, 우리 넓게 잘 써요.
예원이는 넓게 잘 쓰지.
오, 괜찮아요.
문제가 있다면 패스를 못 받음.
넓기만 하고.
어, 넓기만 함.
오, 나이스!
우와!
조심.
어유, 어유, 어유.
우와!
내가 사과고 안아주고 발목 찬 거 같은데. 모를 수가 있어. 귀여워. 근데 확실히 눈에는 땀 좀 덜 내려오는.
아 맞아 그거 하면은 그렇다. 그래 맞아요.
리액션 대박이라 했어. 아, 저거? 응. 좀 재밌어. 매너도 나쁘지 않아. 저도 옛날 우리 오륜동에서 촬영했잖아. 울산에서 저.
아.
그 좀 가까운. 오, 형민 나이스.
안 나이스 될 것 같아. 어 나이스다.
제 호흡이 길면 저런다니까.
꼭 마지막이 잘하다가
마무리가 뒷심이.
맞아, 부족해.
약간 그리고 약간 스스로 됐다 하는 시점이 있나 봐.
오늘 형민이가 그랬어.
아.
자기 불도저래. 오늘 너무 열받는 일이 많아가지고.
어. 왜 쿠쿠에서 열받는 일 있었나?
어, 쿵쿵 간 걸 어떻게 알았대?
아니 아까 아까 고백하더라고.
점심에 쿠쿠 먹었다던데요?
아, 그래?
어. 나 지금 너무 배가 불러 이러면서. 아무도 없다. 형민이 아 있, 있네. 다 있대.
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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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우와.
우와 오. 오
오.
조령민.
지연이!
오 뒤에 봐 뒤에.
야, 홍이 신경 쓰다가.
아니 뒤에 공
진짜 칭찬하기가 무섭다 야.
공을 안 봐 왜? 아 웃겨.
아 형민이 쳐다보지 마세요.
아 저거 받았으면 들어갈 수 있는데.
야, 배치기 하지 마! 그 무기야, 뭐, 그거 무기.
뼈독 찬 거 아니야 배?
아.
오늘 많이 먹어서 몇 분에 우리?
12,
11분. 우리 아까 13분에서 12분 했어요?
몰라 나.
12, 아마 10, 요새 12분이라 12분일 거야.
그럼 12분 30초쯤에 찍어낼까?
공 막혀.
아, 한 번 더 하고 막.
기준이 있다.
서영 있어.
오 나이스.
그렇지. 와, 와, 빨라.
오 good.
오, 빨라.
이야.
와, 진짜 빠르다.
와, 와.
에?
막공 아니야?
믿었는데.
막공 할게요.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 이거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아.
아니, 아니야, 이거, 이거 끝나고. 오케이. 막공 할게요.
막공 막공 막공.
끝, 끝, 끝!
끝낼게요.